네, 안녕하십니까. 에이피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알은 앞으로 계속 어, 성장하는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컨센서스를 보시면 매년 매출은 상승하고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순이익이 계속 상승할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특별히 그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모건 스탠리, 어, 여기에 좀 지분이 있네요. 모건 스탠리가 그만큼 내수도 어, 괜찮지만 수출도 많이 하고 있다. 오히려 매출이 내수보다는 어, 수출이 더 많아졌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요. 그러면서 어, 금년에는 오히려 수출이 어, 굉장히 비중이 어, 많아졌다. 그래서인지 모건 스탠리가 일부 지분을 어, 들고 있네요. 보니. 어, 결국에는 뭐 에이피알은 그 각개전투를 하든 아니면 buy and holding을 하든 일단은 무조건 어, 보유를 하셔야 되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하락해도 이 지점이다. 여기 지점에서 반등을 하면 오히려 매수. 어, 참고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은 튀어야 벼룩입니다. 튀어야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어, 주가는 무조건 머물게 돼 있고요. 자, 이십일 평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가 확장을 하면 어, 이 주가는 뭐 이렇게 날아갈 수는 없는 것이고요. 이렇게 날아갈 수는 없는 것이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타고 어, 잘 흐른다면 주가는 지속적으로 어, 상승 가능성이 있는 것이다. 다만 어, 볼린저 밴드 상한선 안쪽으로 캔들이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 이때 수급을 잘 보셔야만 합니다. 즉 보통 음봉이면 어, 매도보다 어, 매수가 훨씬 적다. 즉 매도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음, 들어와서 음봉이면 어, 조정을 좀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 들어와서 어, 양봉, 즉 이때는 아랫꼬리 달고 잘 주가가 마감을 해줬죠. 들어오기 전에는 음봉일지라도 들어와서 어, 양봉으로 주가가 유지가 된다면 또 한 번, 또 한 번 볼린저 밴드 상한선 밖으로 캔들이 어, 튀어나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 같은 경우에도 어, 이십일 이평의 상승, 이십일 이평의 상승, 이렇게 음봉으로 어, 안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한 번 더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날 보시면, 이날 보시면 어, 처음에는 음봉이었다가 나중에 양봉으로 바뀐 거죠. 양봉으로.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이 친구는 볼린저 밴드 상한선 밖으로 나가려고 계속 어, 시도하면서 어, 움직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어, 상승은 이번 주는 조금 어, 좀 횡보하는 구간으로 갈 것이고, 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어, 특별히 여기서 큰 하락이 있지 않는 이상은 다음 주에 어, 좀 더 큰 상승이 어, 기대가 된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보통 그 이렇게 한번 튀어 오르면요. 자, 튀어 오를 때는 거래량이 많아야 되고, 즉 이때 보시면 이제 확장이죠, 확장. 이렇게 튀어 오를 때는 거래량이 매도든 매수든 무조건 많아야 되고, 왜냐하면 이렇게 튀어 오를 때 과거에 그 고민했던 물량까지 어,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도도 많고 그 다음에 어, 매수도 그만큼 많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팽팽하면서 거래량이 어, 늘어나면 일단은 주가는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기간을 넘기면 어, 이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이제는 완만해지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 과정이 굉장히 어, 중요하죠. 얘가 절대로 음봉으로 마감이 돼서는 안 되죠. 그러면 그만큼 이제 이렇게 올라갈 당시에 단기 매도 세력이 또 같이 매도를 많이 하고 있다. 얘네들이 홀딩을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얘네들이 홀딩을 하고 있어야지만 주가가 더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처럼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상승을 하면서 자, 음봉, 음봉, 음봉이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단기, 어, 단기 세력들이 또 매도를 그만큼 하면서 거래량이 나와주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은 이렇게 응축이 되더라도, 응축이 되더라도 잠깐 동안은 일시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캔들은 굉장히 좋은 캔들이죠. 어찌 보면 좋은 캔들이 나와졌기 때문에 어, 제가 보는 관점은 에이피알은 여기에서 어, 약상승을 어, 한다. 이렇게 저는 보여집니다. 급하게는 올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 하한선이 이렇게 이제 좁아지겠죠.
약상승함으로써 얘는 상승하고 이십일 이평도 꾸준히 상승을 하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어, 여기서 하락을, 하락을 하지는 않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네. 자, 볼린저 밴드라는 것은 어, 한계치 가두리다. 여기 안에서 주가는 웬만하면 크게 이탈하지 않고 그냥 가는 것이다. 존 볼린저 밴드, 존 볼린저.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어, 참고로 얘 상승, 얘 상승, 얘 상승은 주가는 추세상 계속 상승한다. 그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거래량은 어, 줄어드는 게 좋다. 상승할 때는 상승하고 상승할 때 어, 거래량은 줄어드는 게 좋다. 이유는 자, 순매수 거래량만 늘어나고 그 매도 거래량은 어, 줄어들면, 그쵸? 매도가 적으면서 매수가 약간씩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야지 꾸준한 상승이 있는 것이고, 여기서 거래량이 폭발을 해서 매도와 매수가 같이 일어나서 폭발을 하면 음, 이는 일종의 고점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폭발을 할 때는 폭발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거래량이 계속 점진적으로 줄어들었죠. 잠깐 일시적인 눌림목은 있었지만 꾸준히 꾸준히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한 것이죠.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죠. 이 가격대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어, 다시 한번 상승의 도약, 상승의 도약이 어, 있을 수 있다. 특히나 외국인들이 어, 아주 좋아하는 종목이다. 뭐 아무래도 어, 코스피 이백 안에 어, 들어있는 종목이고, 어, 그만큼 이제 어, 펀드 자금도 많이 잘 유입되는 그런 수급이 있는 그런 유동성이 있는 주식이라고 봐야죠. 거기다가 또 매출액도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는 이런 상태의 컨센서스를 가지고 있다면 굳이 이 주식을 팔 이유는 별로 없는 거죠. 네. 어, 대신에 그 최악의 경우, 최악의 경우 과연 뭐 최악의 경우 생길지 모르겠지만, 음, 여기죠. 여기 삼분의 일. 여기 삼분의 일 가격을 이탈하면 그러면 일단 매도, 일단 매도하고, 어, 다시 재매수하는 방향으로 가든지, 어, 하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뭐 여기 가격까지는 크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이 횡보가, 어, 길면 얘가 크다고 했습니다. 얘가 크다고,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잘 보유하시면, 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횡보가 길면 얘는 크다. 얘가 횡보가 길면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어떻게 예측을 하겠습니까? 이런 패턴이 있었다. 이런 패턴이 있었다 라는 말씀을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에이피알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